디모데후서 1장 13절로 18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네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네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네가 잘 아느니라. 아멘. 우리는 어제 디모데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는 권면의 말씀을 우리 함께 들었습니다. 주님의 일을 할 때에 또 복음에 위한 일을 할 때에 두려움이라는 감정에 묶여있지 말라 하는 것이었죠. 오늘 이어지는 1장 이 후반부에서는 나를 부르시고 의탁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본받고 지켜갈 것에 대해 계속해서 또 권면의 말씀을 이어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바울의 존재의 이유는, 여러분, 바울이 한 사람 엄청난 영향력이 있었죠. 바울이 잡혀 옥에 갇힘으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실 시험에 들었어요. 많이 두려워했고 낙심했습니다. 우리가 또 아는 바와 같이 디모데도 두려워했어요. 여러분, 바울의 존재, 위대한 복음 전도자, 이 바울의 존재의 이유는 오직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복음을 위해 사는 것이었죠. 그래서 그 믿을 만한 디모데, 바울은 알았던 것 같아요. 바울은 직감했습니다. 자신이 이제 삶이 얼마 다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이제 직감했어요. 바울의 삶은 마치 정말 전투적이고 그리고 예수님 못지않게 정말 엄청난 아주 피곤한 스케줄, 엄청난 스케줄의 삶을 살아갔었죠.
그리고 바울의 삶은 늘 어떻게 보면 쫓기는 삶이었습니다. 늘 시간이 부족하고, 그래서 그 믿을 만한 디모데, 자기 자신을 뒤를 이어서 복음을 전하고 또 영혼을 구원하고 교회를 또 세워갈 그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였어요. 여러분, 그 믿을 만한 디모데를 위해서 두려움을 떨쳐내고 고난에 동참하는 자로 바울은 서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믿음과 사랑으로서 먼저 들려졌던 주님의 복음, 그 능력의 말을 지켜내므로 그리스도인들의 본이 되기를 원했어요. 여러분, 다른 서신서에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사실은 쉽지 않죠. 근데 사도 바울은 늘 담대하였고 늘 믿음과 확신 가운데 늘 그렇게 주님의 소명의식, 그 부르심의, 그 콜링에 대한 부르심에 대한 그 확신이 그 어느 누구보다도 있었기에 주님의 길을 굳건하게 또 꿋꿋하게 걸어갔었죠. 그렇게 걸어가는 것을, 그 바톤을 이어서 걸어가는 것을 디모데가 그렇게 걸어가기를 사도 바울은 원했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어지는 그 겉면의 말씀에 있어서 본이 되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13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 번 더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는 이 말씀을 이어받아 또 나의 것으로 삼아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서로의 본이 되어야 해요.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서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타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해요. 물론 하나님과 맨투맨, 하나님과 1대1 신앙이에요. 그런데 더 나아가 우리는 우리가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 그 복음을 우리가 먼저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도 기도했던 것처럼 그 복음을 우리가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렇다면 그 후의 삶은 뭐예요? 이타적인 삶.
물론 우리가 외식된 누군가에게 막 보여지고 뽐내고 그런 신앙생활은 아니지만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이루어냄으로써 우리가 덕이 되어지고, 그렇죠? 본이 되어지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연합하고 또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는 삼겹줄로 하여금 우리가 그렇게 서로를 지탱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 신앙생활하는 것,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어떻게 해요? 본받아 지키고. 그래서 믿음은 고백하는 것이죠. 믿음은 입술로 고백하고 우리의 삶으로 나타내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받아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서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해요. 그런데 이 본받는 것에 핀트가 엇나가서는 안 될 거예요. 이 세상의 자랑, 또 돈과 명예, 또 세상 지식으로 본이 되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내가 들은 복음, 그 복음의 능력을 붙잡고 그 복음의 능력을 이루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나타냄으로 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들을 이루고 지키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어요. 그죠? 약속하신 성령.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어떻게 해요? 또 어떤 이에게는 이미 그 성령님이 거하시는데 그 성령과 더불어서 내게 부탁한 사명을 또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그 사명과 부탁한 뜻을 지켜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아름답다. 아름다운 것이다. 우리 이어지는 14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사도 바울은 복음을 위한 일, 이 복음 때문에 받은 상처, 복음 때문에 받은 고난, 이것을 끊임없이 디모데에게 뭐라고 하고 있어요? 부끄러워하지 말고 함께 하자, 함께 받아라. 그리고 오늘 우리가 지금 읽었던 이 14절의 말씀은 한층 더해서 어떻게 해요? 아름답다, 아름다운 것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 그리고 사명을 그렇게 표현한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 것입니까? 나를 부르신 자를 분명히 알았고 소명의식 가운데 분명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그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복음의 참된 신비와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본이 되어주고 또 세상의 것들을 아름답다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인정받을, 하나님께서 아름답다 하시는 이 일을 끝까지 지켜감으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승리하시기를 바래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정말이지 참 이렇게 묵상하면서 여러분 참 정말 어떻게 보면 범접할 수 없는 참 멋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주님 안에서 참으로 있죠. 예, 정말로 본받을 만한 사람이고 멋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박해와 고난이 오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 일을 했는데, 이렇게 충성되이 하나님을 했는데 하나님 이렇게 두 번이나 옥에 갇히고, 여러분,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원망할지도 모르겠어요. 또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또 때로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을 향해 원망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것을 오히려 아름답다, 그 고난에 동참해라. 그리고 그가 복음을 전하다가 맞는 그 모든 일들, 겪는 그 아픔과 어려움들을 뭐라고 해요? 되려 자랑으로 여겼어요. 여러분, 그렇게 당당하게 확신 있게 권면하는 바울은 우리가 주를 위해 살면서 받는 이 고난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이냐, 그래서 부끄러운 것이 결코 아니다, 부끄러워하지 말라. 그렇게 디모데에게 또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바울은 자랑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자랑의 내용, 자랑의 거리, 자랑의 수준도 영적이고 또 복음적인 것이 되어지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 서울 양화진에 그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묻혀 있는 곳, 다들 한 번쯤들 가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저도 가본 적이 있는데 그 양화진에 가게 되면 많은 선교사님들이 거기에 이렇게 묘가 있습니다. 근데 특별히 거기에 그 중에 24살의 꽃다운 나이로 이 조선에 와서 8개월 만에 이 순교한 이 남감리교 선교사 루비 켄드릭이라는 여성분이 묻혀 있어요. 묘비가 있습니다. 그녀가 죽기 전에 자신을 파송한 텍사스 교회 청년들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그 편지 한 문장이 그녀 묘비에 새겨져 있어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묘비에 적혀 있어요. 만일 나에게 1000개의 생명이 있다면 모두 조선을 위해 아낌없이 바칠 것입니다. 1000개. 1000개의 생명이 만일 나에게 있다면 그 1000개도 조선을 위해서 바칠 것이다. 야, 참 여러분 참 멋진 말 아닙니까? 참 사도 바울과 같이 아름답게 여겼던 것 같아요. 정말 꽃다운 꽃을 피지도 못한 24살에. 여러분, 그런데 그녀 또한 진정 무엇이 아름다운 것인지 분명히 알았던 것 같아요. 이처럼 아름다움을 느끼고 아는 것은 그러나 아무나 소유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진정한 그 복음의 비밀, 그 복음의 능력을 깨닫고 복음의 능력이 내 안에 있고 그것을 이루며 살 때에 사도 바울이나 루비 켄드릭 선교사님처럼 그러한 삶을 살아낼 수 있고 또 그렇게 고백하게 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편지의 내용이 겉면과 같은 내용이 계속 이어지다가 15절부터 편지 내용의 색이 갑자기 어떻게 해요? 바뀌어요. 변합니다. 우리 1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바울의 붙잡힘과 옥에 갇혀진 사건, 바울이 당한 이 어려움을 아시아 사람들도 듣게 되면서 아시아 사람들이 바울을 떠나갔어요. 그 떠난 일을 언급합니다. 그 떠난 일을 언급함에 있어서 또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게 보게 되고 알게 되는데, 그런데 그들 중에는 디모데도 알았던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디모데도 알고 있었던 소위 바울의 사람이었던 부겔로와 허모게네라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속상하고 안타까워하듯 실명을 거론하면서 디모데에게 그들을 언급합니다. 바울의 이 속상한 언급함을 보게 되면서 이런 묵상을 해보게 돼요. 우리는 주님에게 어떤 존재로 남게 되고 불려지고 기억되고 있는가? 또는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다른 누군가에게, 또 교회 가운데에 나 한 사람은 어떻게 나의 이름이 불려지고 나의 이름이 기억되어지고 나의 이름이 소개되어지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묵상하게 되는 것이죠. 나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어떻게 소개되고 누군가에게 어떤 영향력을 비춰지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때로는 사람 때문에 속상하고 힘이 들지만 또 반면에 사람 때문에 어떻게 해요? 위로를 얻기도 하고 격려를 받기도 하고 힘을 얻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실 아무리 담대한 바울이다 할지라도 로마 감옥에 옥생활을 하는 것이 여러분 결코 쉬운 일은 아니죠. 쉬운 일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렇게 그 어려운 시간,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늘 찾아왔던 한 사람이 있었다라고 또 밝히고 있어요. 우리 16절로 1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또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바라기는 여러분 이 16절로 18절과 같은 말씀, 우리 한 사람이 그렇게 불려지고 소개되어지고 기억되어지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 바울의 어려움 속에 있었을 때 그것을 외면하고 함께 걸어갔던 그 길에서 빠져나와 이탈한 아픈 형제도 있었지만 어려움 속에서도 마다하지 않고 주저없이 자주 찾아와 격려해 주었던 오네시보. 바울은 그를 언급하면서 그를 위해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축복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네시보를 언급하는 내용에 있어 눈에 들어오는 한 단어가 또 있는데 그 한 단어가 바로 격려라는 단어예요. 이 격려는 헬라어로 아나십코라는 어원입니다. 아나십코. 그런데 그 뜻은 여러분 이런 뜻이 있어요. 유쾌하게 하고 즐겁게 하고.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예요? 오네시보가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자주 찾아와서 바울을 즐겁게 해주었다. 예. 유쾌하게 해주었다. 힘을 불어넣어 주었다. 사실 여러분, 바울이 갇혔던 곳은 마지막 죽음을 앞둔 그런 상태였어요. 그런 옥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굉장히 면회가 힘들었던 곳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그곳까지 찾아와서 그를 어떻게 해요? 격려해 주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공동 번역에는 아주 더 흥미롭게 번역이 되어져 있는데 어떻게 번역이 되어져 있냐면 이렇게 번역이 되어져 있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나에게 용기를 북돋아 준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고 감옥에 갇힌 나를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로마에 와서는 나를 찾느라고 굉장히 애쓴 끝에 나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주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공동 번역이 그렇게 쓰여져 있어요. 예. 굉장히 애쓴 끝에 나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도 주 안에 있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함께 고난받는 자가 되기를 바래요. 그런데 여러분, 저도 이렇게 묵상을 하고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도 바울처럼 정말 그 고난의 길, 그 길을 걸어갈 때에 여러분, 그렇게 다른 누군가에게 확신 있게 떳떳하게 주저없이 망설임 없이 고난에 동참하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는가? 여러분, 또 우리는요, 사실 어떻게 보면 마음 한켠에 그것을 듣고 싶어하지 아니할지 모르겠어요. 아, 고난에 동참하십시오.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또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고난에 함께 동참하십시오. 여러분, 더 나아가 하나님 앞에 속상한 자로 남고 불리어지고 기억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함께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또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우리 주변에도 또 우리 곁에 오네시보와 같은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연대하고 우리 곁에 많아지기를 바래요.
여러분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런 격려와 위로로서 누군가가 낙심에서, 그렇죠? 또 두려움 속에서 일어나 주님의 일을 계속하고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또 선하고 아름다운 일들이 여러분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네시보와 같은 자가 되어서 누군가에게 그렇게 즐거움을 주고 그 복음을 위해서, 믿음을 위해서, 그 아름다운 연대함 속에서 여러분 도움을 주어서 그렇게 힘을 불어넣어 주어서 누군가가 낙심해서 두려움에서 일어나 계속 주님의 일을 걸어가고 힘써가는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그러한 그 관계와 또 연합 가운데 그러한 일들이 가득하게 되어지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네시보와 같은 축복된 자로 사람들과 하나님께 그렇게 기억되어지기를 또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앞에서 생활하고 또 주님 앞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주 안에 있기 원하고 또 우리에게 들려진 복음, 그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또 지켜감으로 본이 되는 삶 살기 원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 속상한 자로 기억되고 불려지는 것이 아니라 복음과 십자가 고난에 동참한 자가 되어 하나님 기쁨이 되어지는 자, 기뻐하는 자로, 또 의로운 면류관을 쓸 자로, 하나님 승리자로 불리어지고 남겨지게 하시옵소서. 주님 또 붕어빵 전도를 위한 또 감사헌금 주님께 드린 귀한 하나님 또 예물 또 중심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귀한 헌금이 하나님 앞에 또 열납되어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그 축복됨이 늘 가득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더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하나님 또 주님 앞에서 또 쓰여지게 하시고 또 우리 모두에게 들려지게 하시고 그래서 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 앞에 또 드려지는 영광되게 드려지는 그 귀한 일들이 하나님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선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